그 혈당 강하 억제 활성을 분석한 결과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당뇨병 치료제가 한 80% 정도 수준을 보였는데 저희가 개발한 원기2호 추출물은 74.8% 정도로 당뇨병 치료제에 못지않은 수준으로 나왔음을 확인하였습니다. 음식으로 섭취를 할 때 가열하거나 아니면 빈속에 들어갔을 때 이 활성들이 떨어지는지에 대해서는 기존에 분석을 한 적이 있는데 크게 이제 활성이 떨어지지 않아서 가열하거나 공복에 먹어도 그 AGI 활성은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음식으로 많이 이제 만들어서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.
기존에는 이제 뭐 열매면 열매 이렇게만 나갔다면은 열매도 따고 이제 또 아무래도 기능성 잎도 이제 수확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두 가지 이제 병행하면서 이제 기존보다는 수익 증진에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고 느낍니다. 네.